시계라고 생각해요. 그분들과 함께 흘러가는 시간만큼 그분과 제가 교감을 쌓을 수도 있고 진심된 마음이 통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운명이다. 보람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왠지 나에게 운명처럼 다가와서이다.
작용 반작용이다. 도움을 주는 사람과 도움을 받는 사람의 상호작용이기 때문입니다.
늘 푸르른 소나무와 같은 아름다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이웃들에게 연두빛 사랑을 나누고 있는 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러 가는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할게요.
학생들을 기다리고 계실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버스에 오릅니다. 오늘 봉사활동에서 맡은 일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는 늘예솔 학생들. 학생들의 눈빛이 제법 진지한걸요? 굳은 살이 배고 나뭇가지처럼 마른 할머니의 손을 잡고 또각또각 손톱을 잘라드립니다. 할머니의 외로움도 이렇게 시원하게 잘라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맛있는 간식 시간! 오늘의 메뉴는 팥죽! 어릴 적 할머니가 떠먹여 주시던 기억을 더듬으며 조심스럽게 달달한 팥죽 한 숟가락을 떠 넣어 드립니다.
자, 할아버지, 맛있으세요?
어, 여기 와서 음, 친할아버지 같은 분 만나, 만나서 되게 보람있고.
학생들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를 정성스럽게 안마해드리고 있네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들 만나는 시간을 갖게 돼서 정말 뜻깊은 것 같고 저의 진심이 할아버지 할머니에게도 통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께서 그동안 겪으셨던 인생의 희로애락이 안마해드리는 손끝으로 전해집니다. 기쁨, 슬픔, 즐거움, 괴로움. 할머니들이 이야기해주시는 인생 이야기, 학생들 모두가 가르침을 깊이 새겨듣고 있습니다. 늘예솔 학생들은 이렇게 매주 주말마다 노인복지시설, 농촌 일손돕기, 특수학교 등 어디든 도움이 필요한 곳에서 사랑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봉사를 하면서 늘 자신들이 나누어준 사랑만큼, 아니, 그보다 더 큰 사랑을 얻어간다고. 나눔. 이 학생들의 나눔은 아직 소박합니다. 그러나 이 작은 나눔이라는 씨앗들이 움터서 사랑이라는 새싹을 틔우겠지요. 이 세상 모든 땅을 사랑밭으로 일구기 위해 늘예솔 학생들은 오늘도 우리 이웃들과 나누고 베풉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이다. 서로 간에 믿음이 없으면 자원봉사 제대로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사람 거울이라고 생각해요. 반성할 수 있기 때문에.
퍼즐입니다. 조각 한 조각씩 맞추면서 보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들의 봉사가 작은 것들이지만 어려운 이웃을 위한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아 세상을 밝게 만드는 에너지가 되었으면 합니다. 봉사는 자신의 행복을 넘어 이웃 사람들에게까지 행복을 전달하는 긍정적인 에너지이기에 오늘도 작은 나눔을 통해 늘예솔은 진정한 행복을 맛봅니다.